에어 샌다기에 있어서 집진 기계와 연결해서 사용하는 샌다기와 이렇게 자루를 달아서 사용하는 자가 배출형 샌다기 구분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집진기 기계형은 여기에 보면은 이쪽으로 에어가 배출이 바로 됩니다. 여기에 에어가 배출되는 형은 집진기 기계형 샌다기, 여기에 보면은 이렇게 막혀있는 육각볼트로 막혀있고, 안에 보면은 속을 보게 되면은 에어가 샌다기를 흘러서 나온 에어가 배출구로 나오는, 여기에 막혀서 나오는 자루로 바로 갈 수 있는, 여기에 압이 발생되는 샌다기를, 에어 배출압이 발생되는 샌다기를 자가 배출형 샌다기, 여기로 배출되는 에어가 없이 여기서 에어가 배출되는 샌다기를 집진기형 샌다기, 이렇게 구분되어 있습니다. 자가 배출형 샌다기를 집진기계에 연결하다 보면은 주위에 비산되는 먼지가 많죠. 그래서 집진기를 사용하는 샌다기를 사용하실 때에는 여기에 사용되는 액세서리 부품 쓰리엠, 밀카, 피닉스 다 동일한 부품을 사용하니까 이 부품만 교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가 배출형 샌다기를 쓰시던 분들은 요거를 분리해내고 요거를 결합하셔서 쓰시면 되고, 반대로 자가 배출로 쓰시고 싶으시면은 요 부품을 교체해서 사용하시면은 자유롭게 자가 배출형 샌다기와 집진기형 샌다기를 자유롭게 교체해 가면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